딱 무리식만 하고 조금 쉬었다가 무리함수 할 거예요.
네.
자, 무리식이 유리화 할 줄 알지?
네.
그래서 그냥 바로 개념 설명 없이 갈 겁니다. 유리화는 뭐 다 할 줄 아니까. 이거 다 중학교 때 했던 거잖아, 맞지? 근데 지금 니네가 이걸 중학교 때 어떻게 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니네 하여튼 뭐 학교에서는 매우 불안했기 때문에 지금. <laughs> 저기 봐봐. 자, 이 범위에서 이 a 빼기 3이라는 거는 양수야, 음수야?
음수.
음수죠? 저 범위에서는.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올 거야. A 플러스 3은 양수야, 음수야?
양수.
양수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고 나서 제곱근 제곱 약분 개념으로 없애주면서 음수였던 애들은 앞에 이렇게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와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플러스 양수였던 애들은 제곱근 제곱해서 그냥 그대로 나오면 돼요. 이렇게. 알겠니? 알겠죠? 그럼 이거 풀면 어떻게 돼 얘는? 마이너스 a 플러스 3 플러스 a 플러스 3 맞아요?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a, a 사라져서 뭐라고 하면 돼?
6.
6 이렇게만 해주면 돼요. 알겠죠?
뭐야, 괜찮아.
뭐?
쉽다고.
쉽다고?
추워요.
앞에 와. 맨 앞으로 와.
싫어요.
쉽단 말 하지 마세요. 세연이 추우면 그냥 앞에 와서 앉잖아. 세연이는. 앞에 앉으면 더워. 세연이도 인정했어. 뭐 그지 세연아? 아빠와 뒤에 온도차가 확실하지? 진짜 완전히 달라.
그럼 선풍기를 놔요.
어?
아니면 이걸 여기다 옮겨요.
넌 그게 쉽니?
아니면 칠판에 놨다가 붙이는 거.
그리고 너랑 똑같은 놈 만나 꼭 제발. 네가 그래야 아 답답하다라는 걸 느낄 거야.
왜요?
왜냐 이걸 지금 저기다 옮기라고? 가서 원장님한테 말씀드려. 자, 이거 인수분해 어떻게 돼? 완전 제곱식 걸로? A 플러스 1의 제곱 이렇게 되지. 그 다음에 빼기 얘는 어떻게 돼?
네.
A 빼기 5의 제곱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얘가 양수야 음수야? 저 범위에서는 양수.
양수.
얘는 양수야 음수야?
양수.
음수죠. 그러니까 얘는 제곱근 제곱하면서 어떻게 나와? 그대로 나오겠죠. 얘는 제곱근 제곱하면서 어떻게 나와?
마이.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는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었네? 그럼 플러스로 바뀌겠지 그냥.
네.
그래서 그대로 써줄 거니까 뭐가 나와요?
2A
그치, 이렇게 나오면 답이겠죠. 자, 넘겨서 자, 유리화만 하고 쉬었다가 합시다. 무리함수는 쉬는 시간 내가 넉넉하게 주잖아 얘들아, 그치?
네.
떠들지 마세요.
네.
옆반에 피해주지 마.
네.
선생님 니네 수업할 때마다 저기 문 닫으시잖아. 니네 시끄러워서. 얼마나 시끄러우면. 자, 봐봐. 당연히 얘들아 이거 따로 유리하고 따로 유리하는 게 맞지. 그쵸? 근데 우리는 지금 중학교 때 유리화라는 거는 많이 했으니까 이렇게 딱 보면 얘랑 얘랑 통분하면 그냥 저절로 유리화 되는 게 보여? 이런 게 보여야 돼. 그냥 통분을 하면 얘랑 얘랑 통분하면 그냥 저절로 유리화가 돼요. 왜냐면 여기 유리화하려면 분자 분모에다가 이 부호만 반대로 해서 곱할 거 아니야. 근데 이거 지금 통분하면 어차피 여기다 이거 곱하고 여기다 이거 곱하잖아. 이해돼? 그러니까 지금 그냥 바로 통분을 해보면 이거는 이거랑 곱하면서 여기 앞에 분자에는 이걸 써주고 여기 뒤에 분자에는 이걸 써주면 저절로 통분이 되면서 유리화까지 되는 거야. 굳이 따로따로 유리할 필요까지는 이제 없어요. 우리는 딱 봤을 때 통분하면 아, 유리화가 바로 되겠구나 라는 게 인지가 되면 그냥 통분을 해버리라고. 굳이 따로 유리하고 따로 유리하는 그 시간도 아깝잖아. 알겠죠? 그럼 얘는 곱하면 어떻게 돼? 분모는 x 빼기 x 빼기 1 이렇게 되지. 분모가. 맞니? 자, 분자는 사라지는 게 있죠? 이렇게. 뭐만 남아? 2루트 x만 남네. 맞니? 하고 분모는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x랑 마이너스 x 사라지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니까 그냥 뭐야? 2루트 x가 답이겠죠. 유리하면은. 간단히 하여라니까 이게 맞겠죠? 다음.
틀렸어요. 아, 아니구나.
아, 진짜 미친 것 같아. 진짜 왜 저러는 거야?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쟤 때문에. 뭐 보고 틀렸다고 한 거야? 여기 봐봐. 저절로 이것도 통분하면 저절로 유리화가 돼요, 안 돼요?
네.
되죠? 그러니까 이럴 때 그냥 바로 통분하자는 거야. 통분을 하면 루트 x 플러스 1 빼기 1과 루트 x 플러스 1 플러스 1을 자, 곱하겠죠. 통분하면. 됐죠? 여기까지? 그럼 여기 분자 x에는 뭘 곱해? 여기 뒤에 분모에 있던 루트 x 플러스 1 플러스 1을 곱하고 빼기죠. x에 여기 분자에는 얘를 곱해야겠지? 자, 이렇게 되겠죠? 됐지? 그러면 분모 어떻게 돼? x 플러스 1 빼기 1 해서 그냥 분모는 x만 남겠네. 맞니? 맞죠? 자, 얘랑 얘랑 보면 얘도 x가 있고 얘도 x가 있잖아. x로 묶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지? x로 묶으면 뭐만 남아? 가로 안에 루트 x 플러스 1이랑 플러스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x 플러스 1 플러스 2 이렇게가 되겠지. 맞니? x로 묶는다면. 그쵸? 여기 xx 약분되고 루트 x 플러스 1 루트 x 플러스 1 사라져서 뭐만 남니? 2만.
누가 휘파람 불었어?
아니, 방금 휘파람 울렸어.
알겠죠?
네.
이것도 틀렸어요?
맞았어요.
그럼 조금 쉬었다가 무리함수 합시다. 나 진짜 5분만 쉴 거니까 떠들지 마. 대답.
네.
아, 근데 이거 역함수 때문에. 무리함수를 어디까지 할 수 있냐? 또 50, 51, 52, 53, 54, 56 못하고, 57 못하고, 58 못하고, 59는 할 수 있네. 이거 하면 무리함수 끝나겠지?
아, 뭐야.
좀 쉬세요.
응?